브레이크가 고장난 주둥이로 여기저기 과학 전파하고 다니는 too much 과학 communicator. 군대에서는 기상 관측하며 괴소리 전파했다는 공포의 기상병 궤도.
아, 오랜만입니다.
어서 오세요.
예.
자, 궤도가 7개월 만에 다시 돌아왔네요. 되게 빠른 기간 안에 돌아오신 건데.
네.
지난 라스 방송 후에 팬들 사이에서 조금 논란이 있었나 봐요?
댓글이 좀 달렸는데, 아, 궤도 불러놓고 15분?
네. 아.
쇼츠 잘 봤습니다. 풀 버전 언제 올라오나요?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 저기 그 팬들이 좀 다독여야지.
예, 그때.
그분들이 말이야 막 이렇게 선동하고 그러면 안 돼. 그 정도는 많이 한 거야.
아유, 그럼요, 그럼요. 네. 아, 5명일 때 불러서 전체 분량을 5분의 1씩 나눠 가졌으니까 원래는 4분의 1을 나눠 가져야 되는데 빠진 거예요, 그만큼이.
그럼.
그러니까 제작진에서도 연락이 오셔가지고 아, 너무 미안하다, 사람 많을 때 불러서 다음에 정말 더 많이 말씀할 수 있게 해주겠다. 근데 오늘도 와보니 5명이에요.
아이고 저런.
네.
이 정도면 놀리는 건데, 놀리는 거.
근데 오히려 좋습니다. 왜냐면은 그 말을 좀 적게 했더니 금방 또 불러요.
예.
아.
네.
그래.
그래서 전참시 때는 제가 30분 VCR 촬영을 23시간 정도 찍었거든요.
어.
네. 그러고 나니까 이제 작가님들이 조금 무서워하시는 게 있어가지고 그런데 이제 이 라스에서 좀 적게 말을 했더니 아, 또 부른다.
그래.
그럼 오늘도 5명 좀 지금 말 아끼고 있거든요. 사실 들어갈 타임이 많았어요.
애껴. 애껴.
네, 많았어요, 지금.
그래요? 아니 거의
네. 연상, 연하, 노화부터 시작해서 뭐 굉장히 많았는데 야, 이걸 참으면 세 번째가 온다.
움찔움찔 하시더라고.
그래, 아껴야 돼.
네. 눌러야 돼요, 좀.
전에는 4명이었죠?
전략적으로.
보통 이제 네 분이 계신데
대부분.
예.
혹시 약할 것 같다 하면 제가 5명을 가는 경우도 있어요.
네.
혹시 몰라서.
그런 분위기. 너 그 정도 눈치 챙겨야지.
누가 약한 사람 있다는 뜻이에요.
앞에 얘기 들어보니까 한 3명 정도가 지금 3명 갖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누군지는 얘기하지 마.
예.
아니, 궤도가 과학 천재라는 닉네임에서 이제는 뭐 방송 천재다 이런 또 별명이 달리고 있어요.
굉장히 좋아.
네.
주변 눈치를 살피더라고.
네.
저는 이제 과학을 알리는 사람이니까 일단 과학은 이해하는 게 아니라 익숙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과학 용어를 던져서 어떻게든 과학 얘기를 하자.
친해지고.
그거였는데 그거보다 오히려 이제 잘려버리니까. 네, 그래서 이제 너무 많은 이야기를 막 하다 보니까 오히려 좀 거부감이 있을 수 있다.
맞아. 맞아.
그리고 적재적소에 이 연결된 내용에서 또 이야기를 던져야 된다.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네, 추임새도 많이 넣고, 네, 그리고
아, 이제 알았구나.
추임새는 어떻게 넣, 얼쑤 뭐 어떻게 넣는 거야?
아, 추임새요? 아, 추임새 소리를 내면 안 돼요. 왜냐면 오디오가 겹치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표정으로
어떻게 넣어?
이거 중요한 건데, 이거 중요한 건데. 아, 이거 중요한 거야.
와,
이거 좋아, 이거 좋아.
방송 천재네.
이거 좋아,
아유.
요거를 해주면은,
이거.
진짜 방송 천재네.
예, 요거 하면 조그만 화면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야, 확실히 이게 빠르니까 파악을 잘하시네.
예.
자, 오늘 진짜 사나이 5분인데요. 이게 특수 보직을 맡으신 분들입니다. 군대에서 어떤 보직을 맡았는지 한번.
이거는 뭐야?
궤도.
계속 궁금해.
필승. 제73 기상전대 공군 작전사령부 한미연합 기상반 기상병 궤도.
궤도?
이렇게 인사.
궤도?
이렇게 인사. 아니 이렇게 인사. 아니 이렇게 인사.
궤도 걔도 그렇게 인사하네.
너무 오래전이라서. 이게 15년 만에 이렇게.
아,
그래도 이름은 대고 있잖아.
바로 영창이야 이러면요.
근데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누가
마지막.
예.
기상병이군요, 기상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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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과학에 미친 남자입니다. 궤도. 군대에서도 과학하려고 뭐 특수보직에 지원했다고요?
이제 하늘을 보는 기상병이 있어가지고
응.
기상병.
네, 그쪽으로 지원을 했는데 네, 저는 너무 즐겁게 했어요.
아, 지원하신 거구나.
네, 기본적으로 기상이라는 게 유체역학의 흐름을 우리가 아는 거잖아요. 굉장히 과학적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부할 게 많고 그러니까 새로 배우는 마음으로 가서 뭐 위성사진도 보고 그래서 지금도 그 예보 보는 대신에 저는 이제 기상청 들어가서 레이더 사진이랑 위성사진 보고서 아, 이 정도의 비가 오겠구나 이런 걸 좀
응.
아, 그래?
미리 예.
일반 예보는 CC에서 안 보는 거야.
아, 보지만 약간
결과를 안 보고 그냥 그래프를 보는 거구나.
읽을 수 있으니까.
검증.
아.
그러니까 이 지역은 지금 구름이 별로 없으니까 지나가겠다. 뭐 그런 것들을 미리 파악을 하고 그리고 이제 가면 놀란 게 부대 전체가 다 고학력자들.
응.
네, 전부 다 고학력자 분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똑똑하신 분들도 많이 만나고 그래서 뭐 저는 굉장히
응. 응.
이런 사람들이 어쩌다 한 번씩 만나잖아.
합리적이었다.
그러면 야, 말 똑바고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진짜 군대 생활이 즐거웠나 봐.
다시 가라면 갈 수 있어요?
저는 선택지가 있다면 가는 건 나쁘지 않겠다.
그 정도로?
네, 도서관도 많이 갔고 공부도 많이 하고.
또 독이네.
그렇죠. 아까도 얘기했잖아.
네. 땡보라고 표현하면은 좀 애매하긴 하지만 되게 합리적인 군 생활을 했다. 왜냐면 저한테 맡겨진 업무를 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 다 고학력자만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랑 다 맞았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아까 관등성명도 이렇게 인사는
그러니까.
기상병 궤도.
궤도?
이렇게 인사. 아니 이렇게 인사.
궤도가 이제 그 군대 속설에도 과학이 숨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쵸.
어떤 속설이요?
이거는 너무 재밌는 건데 사실 우리가 그 일병 말 상병 초가 되면은 대부분 헤어집니다.
어, 어,
실제로 이제 저도 이제 주변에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고 왜 헤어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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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것도 과학적인데 사실 헤어짐이 굉장히 슬픔이 가득할 땐 일어나지 않아요.
응, 그냥 아프기만 해, 일단.
네, 아프다는 괴로움 때문에 그리움이 크지 헤어진다는 결심 못 해요.
어, 어,
네, 근데 언제 헤어지냐면은 이제 익숙해질 때, 이 아픔이 익숙해지면은 내가 이 주변 환경에 적응을 합니다.
응, 응,
그러면은 이제 그 사람의 부재가 나한테 영향을 주지 않고 미래의 어떤 가능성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고민하기 시작해요.
응, 어,
그때가 되면은 헤어짐이라는 단어가 이제 떠오르는 거죠. 이게 이제 내부적인 상황이고 외부적으로 봤을 때는 일말상초쯤이 지나면은 그때 외부에서 이 사람의 애인의 부재를 외부의 이성들이 눈치채요.
어, 어,
쟤는 혼자구나라는 걸.
어,
너 이제 기다려봐야 어차피 헤어진다.
어, 어.
이런 이야기들. 그러니까 이 모든 내부 외부 조건이 극대화되는 시점이 일말상초다.
야, 그 과학이네.
일말상초. 예, 예. 그렇죠. 완전 과학이죠. 네, 그래도 재밌는 게 지금 저는 이 상황이 너무 재밌거든요.
어,
군대 얘기를 너무 재밌게 하시잖아요.
응.
이것도 사실 완전 과학이에요.
왜요?
네. 공감이 안 될수록 더 신납니다. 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황이에요. 이때는 편도체랑 해마가 굉장히 자극을 많이 받습니다. 이때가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네.
그럼 부정적인 기억이 더 오래 가요?
오래 가요. 왜냐면 그 기억을 하고 있어야 생존에 유리하니까.
트라우마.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장기 기억으로 넘어갔는데 왜 이렇게 군대 이야기를 좋아할까? 이게 그 군대에서 벌어진 모든 이야기가 검증 시스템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종의 그리스 로마 신화처럼 오직 나 자신의 증언만이 검증이 됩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이거에 대해서 검증을 할 수 없어요. 원천적으로 차단됩니다, 검증이. 그러니까 각자 개인만의 나만의 신화를 이뤄내요. 근데 그 이야기가 항상 힘들다는 나의 어떤 신화를 통해 도전 정신이나 끈기를 어필하는 거죠. 근데 이게 심지어 좀 공감 안 되시죠?
전 전혀.
네, 왜 저러는가.
전 나중에 엠뚜루 마뚜루를 볼 거예요.
근데 여성분들은 대부분 공감을 못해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생기느냐? 특권 의식이 생겨요. 네, 그러니까 정보가 없어요. 그러니까 나만 갖고 있는 정보로 인한 특권 의식. 이것은 우리만 공유한다. 아까 전에 옆차기 이야기하실 때도 옆차기로
그러네.
아니, 근데-
사람이 하늘을 날 수 있을까? 이건 그리스 로마 신화.
궤도. 우리 땐 그랬어.
자꾸 저러시네.
아니 진짜. 아, 우리 때는 세 명이 쓰러지면 그 다음부터는 알아서 군기가 잡혀서 딱 나와.
이걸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이 국진 형님의 증언밖에 없다.
신화.
네. 이쪽은 증언이 불일치하다 보니까 사실 신화가 만들어질 만한 요소도 사실 잘 없어요. 그러니까 아쉬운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매일 저기 편의점 가서 하는 것들을 이렇게 그려주기 때문에.
내가 신화를 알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군견 듣기만 했지 한 번도 해본 적 없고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신화가 될 수 있죠.
그래.
뭔가 신비로워.
네. 그래서 단절될수록 이제 신화를 만들기 좋고 많이 알려진 보직 같은 경우는 신화를 만들기 좀 어렵죠.
그러네.
재밌네.
정보가 없을
힘들 수도 있겠다.
자, 라이징 예능 스타입니다. 우리 궤도 씨가 최근 배우 박보검 씨와 어깨를 나란히 하셨어요.
그 광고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네. 네, 침대는
는 과학입니다.
네.
하나 건졌네.
그 제가 이제 를 광고를 하게 된 게 너무 좋았던 이유가 그 모모는 과학이다라는 표현 자체가 항상 과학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요. 예를 들어서 뭐 관상은 과학이다 할 때 그 사람의 관상에 뭐 수려함을 말하는 게 아니라 아휴, 관상은 과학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안 좋은데. 맞아.
네. 그런데 수십 년 동안 과학이라는 형용사를 굉장히 긍정의 극단으로 쓴 기업이 침대입니다. 그래서 침대는 과학입니다 할 때는 그 표현이 과학이 갖고 있는 모든 긍정적인 걸 모아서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 너무 좋다. 그래서 이제 하게 됐고 그 이제 제가 그 썸네일에 딱 들어가 있는 영상이 있고요. 이제 보검님이 딱 이렇게 썸네일에 나온 영상이 있어요. 근데 이제 놀랍게도 제 썸네일이 있는 영상이 30만 정도 높아요, 조회수가.
박보검 씨 것보다.
조회수가 더 많이 나온다고?
근데 아니, 사실 아무도 신경 안 쓰는 건데 그냥 저 혼자 그냥 야, 너무 훌륭한 일이다. 감사한 일이다.
그래도 기분 좋지.
근데 이제 이 얘기를 들으면 이제 박보검 팬들이 역시 관상은 과학이야. 역시 생긴 대로 아유 정말 저 그렇게 얘기할 가능성이 높아요. 아니 그래서 저기 궤도 씨 이건 좀 한번 좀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금연 성공률을 높이기 위한 어떤 과학적인 꿀팁. 예.
일단 금연 자체는 되게 어렵습니다.
그지?
네.
중독에서 벗어나기가 쉽지가 않아.
담배는 일단 독성 물질이 있어요. 벤조피렌이나 포름알데히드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우리 몸에 안 좋습니다. 그래서 끊는 게 너무 좋은 게 끊자마자 일단 건강이 회복되고요. 그 일단 기본적으로 도파민이 워낙 많이 나오는 일이기 때문에 그에 준하는 어느 정도 약간 도파민을 줄 수 있는 예를 들어 게임. 네, 그래서 게임처럼 끊어라. 약간 퀘스트들을 마련을 하는 거예요. 내 주변에. 내가 어디까지 달성을 하면 어떤 보상을 받고. 네, 가족분들이 NPC 같이 돼가지고 오늘까지 이걸 하면은 이제 이런 퀘스트를 주고 내가 또 받고 또 보상을 받고 네, 이런 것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다른 것보다 정말 치명적일 수 있다. 네.
맞아요. 자, 조현재 씨가 오늘 궤도 씨에게 제보하고 싶은 기이한 현상을 보셨다는데.
재밌겠다.
과학 관련된
이것도 사실 좀 고민되는데요. 괜히 갖고 온 거 아닌가.
아니야.
재밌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뭔데?
아, 이거 제가 사실 좀 UFO에 관심이 조금 있습니다.
아, 진짜로?
그래서 하늘 보는 거 되게 좋아하고 UFO 자료를 찾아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오. 아, 그래?
그래서 제가 궤도 씨가 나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의뢰를 해봐야겠다. 제가 UFO 사진을 찍은 것 같거든요, 최근에.
그래?
예.
오!
찍었어?
그래서 예, 제 핸드폰으로 100배 줌인해가지고
진짜로? 야, 야.
제가 사진을 봤는데
그래?
뭐야? 모양은
이건 뭐야?
이게 확대된 거죠?
네, 저게 이제 100배 줌한 거.
야.
집에 들어가는 길에 이제 하늘을 항상 보거든요. 저게 떠 있더라고요. 저희 아파트 안에서도 저게 보여요. 근데 들어가서 바로 확인했는데 없어진 거예요. 이건 UFO가 아닐까.
이동 중이었어요? 아니면 머물러 있었어요?
머물러 있었죠, 이게.
머물러 있다 다시 가니까
근데 이제 그러니까 위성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뭘까요? 근데 이게 사각?
저거는 UFO가 맞습니다.
어, 진짜? 아, 궤도.
어, 진짜?
아, 궤도.
맞아요. 왜냐면은 그 기본적으로 우리가 UFO에 대해서 좀 혼란을 갖고 있는 개념이 뭐냐면은 뭐 어디 미국 어디 의회에서 UFO 인정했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UFO는 Unidentified Flying Object예요. 그러니까 미확인 비행 물체.
미확인 물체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확인되기 전까지는 UFO가 맞아요. 근데 이제 그게 외계인이 타고 온 비행 접시라는 뜻은 아니에요.
아.
네. 그러니까 사라진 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렸어요?
집에 와서 그러니까 한 30분 안에
30분 정도. 아, 그러면은 아마 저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아마도 위성일 가능성이 높고, 왜냐면은 보통 저궤도 위성이랑 뭐 정지궤도 위성 같은 경우에 그 태양광 패널이 각도가 잘 맞으면은 밝기가 거의 금성까지 밝아집니다. 네, 그래갖고 마치 조그만 달 정도로 보이기도 해요. 각도가 잘 맞으면은. 그 UFO에 대한 것도 증거가 대부분 목격 담이에요. 군대랑 되게 비슷해요.
네. 실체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군대도 유일한 증언이 나의 목격, 나의 이야기잖아요. 근데 과학에서는 이 목격담이라는 것은 가장 낮은 수준의 증거입니다. 과학은 어떤 수학적인 모델링이나 메커니즘으로 증명을 해야 돼요.
저 사진은 지울까요? 놔둘까요?
그냥 근데 좋은 추억이죠.
스토리 거리는 된다.
예.
인스타 스토리 거리는 된다.
그래도 좋은 콘텐츠였었네요. 그죠?
아, 좀 아쉽네요.
엄청 심하네요.
저만 발견한.
왜냐면 아까 UFO라고 말씀하셔서 잠깐 눈이 마주쳤는데
하나 건졌다 했는데.
아, 이거 아니 저는 진짜 제가 한번 보고 싶거든요.
언젠간 만나게
너무 궁금해서.
너무 좋은.
언젠가 한번 꼭 ET를 만나기를.
예.
원할게요. 예.
자, 오늘 이은결 씨가 라스를 위해서 특별한 퍼포먼스를 또 보여주신다고요.
네, 마술사는 마술의 신기함이 목적이라면 illusionist는 하나의 표현 방식이 언어가 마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살짝.
그래요.
감사합니다.
가장 SF 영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바로 시간 여행이에요. 타임 슬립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타임 슬립을 하기 위해선 우선 뭔가 한 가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오, A4 용지.
복사.
네.
복사지네.
AA. <laughs> 일단 이게 너무 커서 좀 일단 작게 만들어서 이걸로 사용해볼게요. 네.
재밌다.
자, 일단 이걸로.
카드?
타이밍 어떻게 잡지?
자, 백지입니다. 그냥 카드가 아니고 백지입니다.
자, 진화했네.
아, 궤도님으로 하죠. 그럼 현재님 말고 궤도님을 자, 하나 골라보시고요. 네, 좋습니다. <laughs> 자, 펜 받으시고요.
네.
여기다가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어떤 단어나 날짜 혹은 이미지를 그려주시면 돼요. 타임 슬립을 이용하고 싶은 단어나 네.
너무 좋다.
이미지나 너무 좋죠.
그리겠습니다.
네.
벙커 안으로.
또 과학에 관련된 거 하겠죠?
안 가리셔도 돼요. <laughs> 네, 볼 거니까.
어디로 돌아가고 싶어요?
괜찮아요.
응? 뭐야?
오, 아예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둘이 수싸움한다, 수싸움.
아, 과학과 마술의 대결이야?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
뭐야?
오!
이게 뭐야?
이거 어떤 좌표 같기도 하고요.
키인가?
아, 지평좌표계?
저는 빅뱅 직후를 보고 싶어서 137.98억 년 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와, 빅뱅이군요.
예.
빅뱅.
물론 한 점은 아니에요. 왜냐면 그때 시공간도 없었기 때문에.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근데 사전에 제가 만나서 이 똑같이 이 숫자와 이 점 완전 똑같은 이거를 제가 미리 봤어요.
에, 설마?
미리 사전에 근데 전 상의한 적은 없죠. 분명히. 맹세코.
네.
그렇죠? Communicator의 명예를 걸고. 네. 이 타임 슬립을 이용해서 봤습니다.
거기 간다고 그 안에 들어간다고?
딱 3일 전이었는데요.
정말로?
3일 전에 제가 스튜디오 저희 작업실에 있었습니다.
정말로?
3일 전에 봤다고?
네. 제가 작업실에 있다가 제가 저를 불렀어요. 은결 씨, 은결! 인사 좀 드리고. 네. 자, 이거 봐봐요. 이거 뭔지 모르겠지? 네. 이거 좀 받아줄래요?
연기를 잘해.
받았어?
뭐야?
설마.
와우.
이제 저건 백지가 되죠.
자, 제가 저걸 받아서 그대로 반으로 접었어요.
뭐야?
그리고 반으로 또 접었습니다. 그리고 제 작업실 안에 여러 가지의 케이스들이 있었는데 하나의 투명 케이스를 찾았습니다.
설마 저?
근데 저 케이스가 이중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어디선가 본 것 같지 않으세요?
넣었어. 저 걸려있는 거 뭐지 저게?
어?
밑에 걸려있는 거랑.
가장 SF 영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바로 시간 여행이에요. 아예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둘이 수싸움한다, 수싸움. 응? 똑같이
처음부터 여기 걸려 있었는데 고마워요. 네. 이중으로 돼 있고요. 투명합니다.
뺐어.
단 한 장이 들어있고 반 접혀 있고 반 접혀 있어요. 그리고 그건 이중으로 돼 있고요. 반 접혀 있고 반 접혀 있어요. 그건 쓰셨던 137 뺑이었습니다.
와, 신기하다.
똑같은 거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뭐지?
타임슬립이었습니다.
네, 정확히 똑같습니다.
물론 시간 여행은 불가능하지만 이런 상상을 현실로 보여줄 수 있는 게 상상.
근데 재밌는 발견을 했는데.
네. 뭐예요?
뭐? 이거 말씀드려도
왜, 말해요.
여기서 비밀을?
말해요. 말해요.
여기 봐.
뭘 알았어?
말해요.
뭘 알았어?
일단 네임펜이잖아요. 3일 정도면 완벽히 굳습니다. 근데 제가 밀었을 때 일부러 좀 진하게 하는 부분이 있는데 굳지 않았어요. 이것은 3일 전 건 아닙니다.
대단한 거 발견했네. 아유, 대단한 거 발견했어.
3일 전 건.
얼마 전 것이다.
얼마 전 건.
대단한 거 발견했어.